안녕하세요, 깨아입니다. 옆에는 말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게임아이 아빠입니다.
만세!
자, 게임아이 오늘 우리가 하는 게임 어떤 게임이죠?
오늘은 바로 보드게임을 잔뜩 할 수 있는, 하는 겁니다. 이번에는
네.
공 굴리기 경주는 공을, 끝까지 빨리 굴리는 사람이가 1등인 거입니다.
아, 공을 빨리 구는 사람이 1등이에요?
근데 어디 있어요? 파란 팀이에요? 파란 팀이에요?
팀, 예, 저 파란 팀인가봐요.
아닌데요. 빨간 팀이잖아요.
아, 그러네요. 이거 위에 동그라미가 팀이군요.
다시? 네. 안 돼! 거기서!
그러면 아빠가 게임아이를 이겨야 되겠네요.
안 돼! 내가 이길 거야!
공을 굴려서 가는 건가요, 이렇게?
네! 안 돼! 야, 얘들아! 잘해줘!
아, 상대방 공도 막는 건가 보네요.
안 박은데요? 거기까지였나요? 저희 거기 안 왔는데요?
아, 먼저 가는 사람이 이기는 건가요?
네. 왜 거기 안 왔어요? 야, 얘들아, 힘을 합쳐! 아야! 거기까지, 왜 거기, 우리가 1등 되겠다. 야, 얘들아. 빨리, 굴려, 굴려. 경채민의 태권도 힘! 경채민의 태권도에!
자, 여기서 이걸 어떻게 올려야 되죠?
야, 얘들아! 거기 아닌데, 옆에 있는데.
아, 길이 따로 있어요?
네, 따로 있습니다. 안 돼, 우리가 이긴다! 우리가 이기겠다! 어떡해, 나 도착 앞에야! 저 도착 앞에요!
<laughs> 아니, 저희
예, 이겼다!
트롤. 제가 우리 보고 트롤이래요. 블루팀이 승리했고요.
호호! 만세! 만세!
<laughs> 아, 손으로 그렇게 만세다는 거예요?
만세!
프레스 공격. 프레스 공격은 뭐죠?
와, 이거는 위에서 막 동그라미 떨어져서, 그거의 마지막 아웃이에요.
아, 동그라미가 떨어져서 마지막 아웃이군요.
네.
아,
오랫동안, 살아본 사람을, 코인 한 개 팔아요.
오랫동안 살아남은 사람은 코인 하나를 받아요.
네. 일단 먼저 가운데 있어야 돼요, 무조건.
아, 가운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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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네!
네, 한 명 죽었다.
한 명 아웃!
나도 죽었다.
게임아이도 아웃! 아빠는 살아있어요.
아! 얼마나 살아있는지 봐볼까? 응.
이러다가,
죽었다! 죽었다! 봤어, 여기, 봤어, 여기.
아, 이럴 수가.
누가, 한 명 아웃 될 뻔했다. 왜 아이한테, 아니, 한 명 아웃! 한 명 더 아웃! 한 명만 남았어요. 오케이, 한 명.
아, 그 한 명이 이긴 거네요.
네. 오, 만세!
오.
걔 만세예요.
<laughs>
아, 근데, 아빠.
네, 게임아이.
근데, 저 총 구매했는데 왜 총이 갔죠?
아, 아까 구매했던 총은 그 총을 이용하는 게임에서만 쓸 수 있는 건가 봐요.
네. 아, 무슨 뭐 전쟁 게임 같은 것에만 나왔나봐요.
네, 그런가 봐요. 오, 이건 뭐죠?
나 커피잔 먹어야지, 커피잔.
이건 뭐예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요? 아까 그거 얘 말고,
전기를 막으라고요? 전기를 어떻게 막지?
이거 밟는 거 아니에요?
아우,
아, 밟는 거 맞네요.
밟는 거예요, 전기를.
네.
바로 져버렸네.
저는 한 번 밟았어요.
아, 밟는 거였군요.
근데 뒤에서 저 뭐 나오죠? 로블록스 그림.
네. 블록스 마을 난투극?
아, 이거는 뭐 싸는 걸걸요?
싸움이요?
일단,
아빠는 싸움 무서워서 싫은데.
부사사지요!
난투극이군요. 근데 어떻게 때리는 거예요?
저를 불러줘.
사람들이. 아빠는 도망 다닐 거예요.
이거 주먹으로 때리는 건데요? 떼지, 떼지, 떼지. 야, 떼지! 야, 한 번 맞았다. 나도 도망가야지. 7. 왕. 도망, 아, 나 죽었다!
자, 아빠의 전략은 도망 다니는 거예요.
무슨 도망쳐요.
3명. 숨어 있을 거예요. 3명이 남을 때까지.
그래.
<laughs> 아!
그래도, 거봐요. 그래도 진다니까.
도망을 못 가버렸어.
이제는 다음 단계인데요? 나 음료수 한 잔 마셔야겠다. 아우, 몰랐더만. 아, 이거 뭐야? 아니, 이거 망치로 때리는 거예요.
언덕의 왕.
한 명이 망치가 찾으면 때리는 거입니다.
망치로. 망치를 먼저 찾아야 되는 건가요?
아니요. 그냥 망치 나와 있어요. 나와 있으면 때려야 돼.
근데 내가 먼저 갈 거야!
아, 최대한 언적자리를 사수하라고.
뭐야? 오케이! 아! 와! 이, 남들이 입맨이 했어요?
네. 아이고.
하면 떨어졌다. 아야, 진짜!
<laughs> 또 날라갔어요.
왔다! 저로요!
팍팍 날아가 버리네.
야!
아, 43초 왕이 결정된다.
아빠, 나 잡아!
아!
오케이! 아!
나의 아빠를 때리다니!
저런 때렸어요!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와!
라라라!
와, 참 멀리 왔어! 이거 좀 봐요. 여기까지 왔어요.
<laughs>
안 돼! 아빠를 안 쓰지, 내가!
8초, 7초, 6초, 4초, 3초, 2초, 1초.
아빠, 저기 있다! 야! 안 돼!
이야! 아.
왜요? 아.
제가 이겼어.
저 코인 한 개 받은 것 같은데? 저기에서 놀 이렇게 슬라임 할 수 있어요.
슬라임이요?
네. 저게 수정을 잡아라.
수정을 잡아라.
아, 이거는 공을 던지는 거예요. 뿅!
아, 공을 삐용 하고 던지는 거예요?
네.
오.
그냥, 공에, 가까이 가서 점프하면, 던져줘요.
아.
안 돼! 이거 탈 거야! 나! 뭐. 야. 안 돼!
자, 무슨 팀이에요? 저는 빨간 팀이네요.
저 빨간 팀이에요, 저로.
오케이. 그러면 잘해보죠.
여기 있어. 여기 있었네. 안 돼! 내 공이야!
아이고!
아, 잠깐만. 왜요? 맞았어요?
근데 어떻게 날리는 거예요?
뭐요?
네.
공의 앞으로 가서 점프하세요.
아, 공 앞으로 와서 점프하라고요?
네.
아, 그냥 가도 날아가는 것 같은데요? 점프 안 해도?
네, 가도 날아가요. 근데 맨 위에만 가요.
아, 맨 위에만 간다고요? 오, 쩌쩌쩌쩌쩌! 오, 쩌쩌쩌! 아, 잘 안, 점프를. 와, 아빠 공이랑 같이 날아갈 뻔했어.
빵! 벌써! 와! 와! 뭐야, 나 아까 파란 팀에 들어갔어.
와, 파란 팀에 날아갔어?
네. 저 파란 팀에 들어갔다가, 다시 빨간 팀, 다시 또 들어갔다가!
오, 좋다.
봐봐요. 봐봐요.
네.
잠깐만, 공. 나 공이 필요한데?
으쩌쩌쩌.
아, 뭐야, 정말. 아, 공.
우짜.
공이야!
오, 우리가 공을 많이 날렸어요.
빨리!
이기겠어요. 아빠 처음으로 이기는 거야, 이 게임에서.
아, 오케이! 우리가 이겼어요!
잠깐만. 나 음료수 마셔야지. 근데 돈 벌겠어요?
아빠는 돈이 없어요.
봤어요?
네. <laughs>
저는 돈 벌어서 이렇게 많이 샀어요.
아빠는 가난뱅이예요.
이거는 버스를 앞으로 가는데, 그거를, 버스가 움직여서 앞으로 가서 그 떨어지면 아웃이에요.
아, 버스를 앞으로 가서 떨어지면 아웃이라고요?
네.
뭔 말이,
해보면 알 거예요.
그럴까요? 알겠어요.
저 건전세에 빠지면 안 돼요. 버스가 앞으로 갈 거니까. 그래서 나오지. 네. 네.
아, 이 버스를 이걸 이렇게 피하는 거예요?
네. 안 돼! 안 돼! 저 잘 피해요.
아, 이렇게 뒤로 밀리네요.
네. 아! 아! 아, 저 한 번도 안 맞았어요.
오.
저 앞에 곤돌이가 있다.
<laughs> 아빠 곰이에요.
<laughs> 안 돼!
게임 아빠 곰이야.
사람 살려. 아니야, 이 앞에 곤돌이가 나오는데 막았다. 와, 이 곤돌이, 곤돌이. 음료수 먹으면서 해야겠다.
오, 얘 점점 컨베이어 벨트가 빨라지네요.
네.
오케이, 이겼어.
저도요.
아빠 레벨 2 됐어요.
저 돈 117이에요. 아, 나 뭐 사지?
아빠도 100원 있네요.
나 피자 아, 피자 못 사구나.
오, 장비 이런 것도 있군요. 레이저 전쟁?
나 200개 모아, 레이저 전쟁을, 레이저 총을 쏴서, 한 명, 잡는 거예요.
레이저 총을 쏴서 잡는 거군요.
네, 딱딱딱딱딱.
레이저 총은 어딨죠?
곧 나올 거예요.
아, 3회 안에 들어보세요.
맞아. 났죠?
네, 나왔어요.
조심! Yes. 오케이! 저 한 명 죽였어요. 오케이, 나 또 한 명. 오케이, 또 난 한 명.
오케이, 아빠도 한 명 잡았어요.
저는 세 명이나 잡았어요.
3명이나요?
네.
우와.
오케이, 4명. 에이, 4명인데. 오케이. 어씨.
오케이, 나 5명. 나 6명.
아빠는 2명밖에 못 잡았어요.
나 7명.
그렇게 많이 잡았다고요?
나 8명. 아!
아니에요. 지금 6명 잡았어요. 여기 옆에 점수 나와요.
아, 그래요?
네.
6명이요?
네, 지금 6명 잡았대요.
이상하다. 오케이, 아, 뭐야. 뭐야, 얘는? 오케이, 7명. 8명? 저 8명이에요.
저는 아직도 2명이에요.
아휴.
어? 아닌가? 아, 제가, 네. 6명 잡았네요.
저는 7명, 저 8명이에요?
아니요, 그거 아니에요. 그거는 잡은 게 아니에요. 일일 미션이라고 하는 거고.
빙글빙글.